아, 맞다. 또, 그리고,
음, 메롱.
매두는 무슨 맛이냐? 매운 맛.
<laughs> 메론맛.
음, 맛있어 하는 거잖아.
그래, 맛있어 했잖아.
어, 넌 나, 과일 뿌덩, 두 개, 과일 뿌덩하기 되었잖아.
알았어. 그럼 다음에 또 하자.
맛있어. 나?
어.
안. 음.
자, 그 다음에는 오렌지.
오렌지지?
어.
아, 냠냠냠냠냠. 아, 달콤해.
자, 그 다음에는 포도.
보자. 암, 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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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. 아, 맛있다.
음, 그 다음에는 토마토.
토마토, 아, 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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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.
음,
아, 아, 음, 음, 맛있다.
그 다음에는 시원한 수박.
수박? 수박은, 아, 시원해.
그 다음에는, 음, 사과.
작은 사과는 무슨 맛이지? 뭐지? 무슨 무슨?
공주님이 사과 먹고 잠들었잖아.
어, 그거? 비, 그, 백살 공주인가?
그래.
그 다음 무슨 맛이지?
그러면, 음, 음, 그러면 다음에는 복숭아.
응. 그다음에,
달콤한 맛이겠지?
맞아. 아, 달콤해.
<laughs> 그 다음에는 바나나.
바나나? 바나나?
음.
바나나.
<laughs>
바나나는,
응.
아, 기침.
무슨 소리야? 음.